자, 일 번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일 번 삼각형을 먼저 그려주면 여기가 십, 여기가 팔, 그 다음에 여기가 백오십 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 번의 넓이는 이분의 일, 십 곱하기 팔에다가 그 사이각인 사인 백오십 도. 자, 사인 백오십 도는 사인 삼십 도와 같으니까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 음. 즉 이분의 일 넣어주면 여기 사, 얘랑 약분해서 이 돼서 음, 이십 이렇게 구해주면 되고, 자, 이 번, 이 번도 삼각형을 그려보면 자, 여기가 육, 여기가 구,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백삼십오 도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구 곱하기 육 곱하기 그 사이각 사인 백삼십오 도. 사인 백삼십오 도는 사인 사십오 도와 같으니까 지금 사인 사십오 도는 이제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 삼 이렇게 되니까는 요거는 이분의 이십칠 루트 이 이렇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사인 법칙에 의하여 사인 A를 양변에서 나눠주면 사인 A분의 A는 이알이다 나오는데 이게 육이라는 결과가 나오니까 따라서 외접원의 반지름은 삼입니다. 자, 삼 번. 자, 삼각형에서 자, 삼각형 한번 그려봅시다. 지금 A, B, C에서 자, 여기는 육, 여기는 사, 여기는 A는 백이십 도 이렇게 줬어요. 자, 근데 여기서 사인 B를 먼저 알고 싶으니까 사인 B는 지금 여기 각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마주보고 있는 각과 마주보고 있는 변이 있으니까 우리는 사인 법칙을 이용을 해서요. 사인 A 분의 육은 사인 B 분의 사입니다. 해주시면 되고, 사인 A는 지금 사인 백이십 도니까는 사인 육십 도와 같죠. 그럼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다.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사인 B를 구해주려면 사에다가 육은 나눠주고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곱해주게 될 거니까 어, 해주면은 삼분의 루트 삼입니다. 어, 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가 이제 요, 전 요 반지름 요게 이알이었으니까 지금 육에다가 지금 어, 루트 삼분의 이 이렇게 해주시면은 루트 삼이니까 요거는 이제 사 루트 삼 이렇게 나오니까 따라서 반지름은 이 루트 삼이다. 음. 사인 법칙 이용해서 음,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코사인 C 값을 구해달라고 그래요. 어, 코사인 법칙을 우리가 이제 보면 C 제곱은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에다가 코사인 C 음, 다음과 같이 쓸 수가 있는데, 자, 위에 있는 식은 보니까는 나머지는 다 그대로 똑같은데요. 어디? 지금 요 자리죠. 음, 요건 음, 이 코사인 C가 삼분의 일이다 어, 라는 것이 음, 여기를 통해서 알 수 있어. 그러니까는 코사인 C는 이로 나눠줘서 육분의 일이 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오 번. 자, 오 번을 보면은 A, B, C의 길이를 줬어요. 음, 그러면 그때 A의 크기를 알려달라고 그랬으니까 우리가 코사인 법칙을 사용을 할 수가 있다. 그럼 코사인 A는 우리가 공식 먼저 적어보면 이비씨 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넣어보면요. 자, 여기는 십육, 여기는 삼십육, 여기는 이십팔 이렇게 나오겠어요. 어, 그러면은 더해, 더해주면은 오십이에다가 이십팔 빼주면은 이십사 이렇게 나오겠네요. 음, 그리고 여기가 이십사 이렇게 되니까는 약분해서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네요. 음, 따라서 음, 코사인 A가 이분의 일이니까는 A는 육십 도, 즉 삼분의 파이입니다. 라고 해줄 수 있겠어요. 육 번 볼게요. 음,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한번 그려봅시다. 자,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의 길이는 육, 에이씨의 길이는 사이고요. 사인 B 플러스 C가 사분의 일이라고 주었어요. 자, 우리 삼각형의 각은 세 각의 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로 일정하기 때문에 어, 다음과 같은 표현은 파이 마이너스 A다 라고 이렇게 바꿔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바꿔주게 되면은 사인 파이 마이너스 A가 되고, 그럼 얘는 사인 A가 됩니다. 같으니까 아, 이건 사분의 일이구나. 아, 요 각에 해당하는 사인 값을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사에다가 사이각의 사인 값. 음. 그럼 해주면은 넓이는 삼입니다. 어, 이렇게 나올 수 있겠어요. 자, 칠 번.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가 백오 도이고요. 각 A가 백오 도이고, 자, 사, 사, 사 사인 A 플러스 B 곱하기 사인 C는 일이라고 주어졌어요. 자, 그럼 여기는 우리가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파이 마이너스 C라고 바꿀 수가 있고, 요건 사인 C가 되겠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사인 C를 이제 넣어보면은 사 사인 제곱 C는 일이 돼서, 자, 그럼 여기서 사인 C 값이 뿔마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사인 그래프는 영부터 파이 범위에서는 항상 양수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아, 얘는 이분의 일이다. 그러면은 즉 여기 각은 삼십 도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b는 자연스럽게 사십오 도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사인 법칙을 통해서 사인 b분의 b, 음, 요 b가 이제 사십오 도죠. 음, 요게 지금 십이입니다. 이렇게 알 수 있으니까 따라서 b는 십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가 되니까는 육 루트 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팔 번 볼게요. 어, 지호와 미나가 서로 백이십 미터만큼 떨어져 있고 비행기를 사십오 도, 칠십오 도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대요. 그때 비행기와 미나 사이의 거리, 요 거리를 공 알고 싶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칠십오 도, 사십오 도를 더하면은 백이십 도니까 여기가 이제 육십 도라는 걸 알 수 있죠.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마주보고 있는 대변대각, 그리고 우리가 알고 싶은 것과 마주보고 있는 대변대각의 관계가 있으니까 사인 육십 도분의 백이십 미터는 사인 사십오 도분의 x다 라는 식을 통해서 x를 이제 구할 수 있겠어요. 자, 백이십 도에다가 사인 육십 도는 이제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역수 루트 삼분의 이, 그리고 사인 사십오 도 이렇게 곱해주면 이렇게 약분이 되고요. 어, 여기 유리화 해주면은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니까 여기 사십 이렇게 되니까요. 여기가 사십 루트 육이 됩니다. 어, 그래서 비행기와 미나 사이의 거리는 사십 루트 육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어요. 자, 구 번을 보면 일단 세 변의 길이에 대한 관계식이 주어졌어요. 그럼 얘가 지금 일단 뭔지 잘 모르겠으니까 전개를 시킵니다. 자, 전개를 시켜놓고 구하고자 하는 것을 봤더니 탄젠트 C예요. 근데 우리가 어, 세 변의 길이를 줬을 때 알 수 있었던 거는 코사인 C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코사인 C에 관한 관계식을 우리가 하나 이제 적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적어봤더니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있고, 아, 지금 관찰되는 요식에서 좀 유사한 모습이 관찰이 되더라 이거죠. 어, 그래서 좀 요 구조에 맞춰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봤더니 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정리가 되더라 이겁니다. 어, 여기 마이너스 삼 에이비가 이렇게 이항이 되면서, 자, 그럼 여기 안에서 이제 관찰을 해봤더니 여기 마이너스 이 코사인 C가 여기에 해당하는 일과 같아야 된다 라는 결과가 되어서, 따라서 코사인 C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어, 이런 관계가 나오게 되죠. 음. 자, 그럼 코사인 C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자, 그러면 코사인 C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 사이인 어, 요 범위에 있을 거라는 얘기고, 둔각이라는 얘기겠죠. 음. 자, 그러면은 이사분면에서의 각의 얘기니까는 음, 그림 한번 그려주면 동경의 길이는 이가 되고요. 음, 여기 밑변의 길이는 일이 되는 이런 직각삼각형을 그려주시고, 그럼 여기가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요. 음. 자, 그러면은 탄젠트는 이제 우리가 기울기 값이니까는 일분의 루트 삼인데 아래로 향하고 있으니까 따라서 탄젠트 C는요 마이너스 루트 삼입니다. 어, 이렇게 구해주겠어요. 자, 그 다음에 십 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sin A 대 sin B 대 sin C는 사 대 오 대 육이다. 음, 자, 이 sin 값의 비는 즉 변의 길이의 비입니다. 아, 라는 게 sin 법칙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비례 관계를 통해서 비례상수로 도입해서 각각의 변의 길이를 어, 다음과 같이 좀 잡을 수가 있을 거고, 자, 코사인 A는 그러면은 이비씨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다 라고 할 수 있으니까 어, 각각을 넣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곱하기 오 케이, 육 케이에다가 자, 여기가 이십오 케이 제곱 그리고 삼십육 케이 제곱, 그 다음에 여기가 십육 케이 제곱입니다. 이렇게 되죠. 자, 여기가 지금 케이제곱 이렇게 묶어주고 나면은 이십오랑 삼십육을 더하면은 어, 육십일에다가 십육을 빼주니까는 사, 이, 구에다가 사십오 이렇게 되겠네요. 음, 여기는 사십오 이렇게 되고요. 다음에 여기도 이제 케이제곱이 이렇게 묶이고 여기는 이제 뭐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육이 이렇게 있는 상황이라 아, 여기 있는 케이제곱이 이렇게 날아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약분되는 걸 약분 한번 해보면요. 음, 이게 다음과 같이 약분이 되니까는 아, 코사인 A는 사분의 삼이구나 라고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어요. 자, 십일 번 봅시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세 변의 길이가 삼, 오, 칠이라고 줬고, 자, 삼각형 에이비씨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자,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려면은 우리가 사인 법칙을 통해서 이제 구해야 될 건데 변의 길이에 대한 정보만 줬어요. 음, 그럼 변의 길이에 대한 정보를 각에 대한 정보로 바꿔야 될 거니까 코사인 법칙을 써보겠다는 거예요. 그럼 적당하게 각 하나를 선생님 이제 A로 한번 잡아보면 이 곱하기 칠 곱하기 오 분의 칠의 제곱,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음, 이렇게 될 수 있고, 어, 한번 계산해 보면은 칠십사에다가 구 빼니까는 음, 여기 육십오 이렇게 되겠네요. 어, 여기는 십삼 이렇게 되니까 십사분의 십삼이다. 어, 이렇게 되겠어요. 각 A는 지금 뭐 변의 길이만 보더라도 칠, 오, 삼이니까 이거 예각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음, 즉 일 사분면은 각이다.
자, 그럼 삼각함수의 정의를 통해서 나머지, 음, 나머지가 아니라 이제 sin A죠. sin A 값을 찾아보게 되면 동경의 길이는 십사, 밑변의 길이는 십삼인 상황에서 자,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보면은 백구십육, 십사의 제곱에서 십삼의 제곱, 백구십육 이렇게 빼주게 되면 육, 칠에 뭐 이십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는 삼 루트 삼이다. 뭐 이렇게 될 수 있겠어요. 뭐 이런 거 계산하실 때 십사의 제곱에서 십삼의 제곱 이렇게 빼는 거니까 합차 공식 쓰시면은 좀 더 수월하게 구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음, 이십칠 바로 나오죠. 자, 그러면은 따라서 sin A의 값은 십사분의 삼 루트 삼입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자, 그럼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요 사인 값과 요 마주보고 있는 대변의 길이 삼을 써주게 되면 어, 우리가 sin A 그러니까는 삼, 어, 그냥 식을 쓰고 합시다. 자, 이렇게 되니까 삼 곱하기 요거 역수 삼 루트 삼분의 십사, 요게 이알이 되겠어요. 그럼 요렇게 약분이 되고 여기는 삼, 지금 이렇게 되니까 그 약분까지 이렇게 해주면 따라서 반지름의 길이는 삼분의 칠 루트 삼입니다. 음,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다. 자, 그리고 십이 번을 봅시다. 자, 십이 번은 요쪽에 이제 외접원의 지름이 줬고요. 변과 각에 대한 정보가 섞여 있는 그런 식이 되겠어요. 자, 우리는 이거를 변에 대한 식으로 좀 바꿔주는 게 어떤 삼각형인지 보기가 좀 편할 것 같으니까 음, 사인 법칙을 이용을 해서 사인 A는 이알분의 A, 사인 B는 이알분의 B로 다 바꿔주면 이알분의 A 제곱 더하기 이알분의 B 제곱은 이알분의 C제곱이라고 바꿔줄 거고, 자, 이알 다 날아가게 되면은 피타고라스 정리만 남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빗변이 C인 직각 삼각형이 됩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어요. 음, 자, 이 번을 보면은 여기서도 코사인을 우리가 변으로 나타내서 표현을 해줘서 어, 그래서 우리가 삼각, 어떤 삼각형인지 한번 관찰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일단 좀 보기 편하게 B 코사인 B, C 코사인 C 이렇게 좀 나타내주고 B에다가 코사인 B를 이제 바꿔주면 이씨에이에다가 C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C에다가 이에이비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음, 이렇게 좀 바꿔줘 보고, 자, 정리를 한번 해보면 양변에 똑같이 있는 얘네들은 이제 없애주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도 A도 없어 똑같으니까 없애주고, 어, C, 분모에 있는 C는 곱해서 여기 제곱, B 여기 있는 B도 곱해줘서 제곱으로 이렇게 바꿔주고 나면 B제곱에 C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C제곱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과 같이 정리가 되겠습니다. 음.
자, 이걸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 b제곱 c제곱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b 네제곱은요, c제곱 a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c 네제곱이다. 어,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어, 여기 똑같이 있는 얘네들을 이렇게 없애주면은 이렇게 없어지겠죠. 음. 그럼 남는 것들이 지금 요게 이렇게 남게 되겠네요. 음, 이렇게 남게 되니까는 요것들을 어, 이쪽으로 좀 가서 정리를 좀 한번 해볼게요. 음. 여기식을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해보면 여기 있는 걸 좀 이쪽으로 넘겨봅시다. 그럼 b 네제곱에다가 마이너스 a제곱 b제곱에 더하기 c제곱 a제곱 마이너스 c 네제곱은 영입니다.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되겠죠. 음. 그럼 우리가 한번 좀 묶어보면 요렇게는 묶어주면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묶이고요. 요렇게는 이제 묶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a제곱을 묶어주면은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은 영이다. 이렇게 묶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여기가 이제 공통인수니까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을 묶어주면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영이다로 정리가 되니까, 따라서 여기가 영이 되려면은 b랑 c가 같아야 되고 음수가 될 수는 없으니까요. 여기가 영이 되려면은 어, 피타고라스가 되겠네요. 따라서 b는 c인 이등변 삼각형 이거나 또는 빗변이 a인 직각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혹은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 삼각형입니다. 라고 정리해 주셔도 되겠어요. 십삼 번 볼게요. 음, 자, 다음 삼각형에서 요 길이 줬고 요 길이 줬고 요 각을 줬어요. 그때 이제 여기 길이를 구해달래요. 자, 두 변과 사이각을 주어지고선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해달라. 아, 코사인 법칙이겠죠. 자, 여기 x라고 두면은 x제곱은 사십의 제곱 더하기 육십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십의 육십 곱하기 이제 여기다 코사인 육십 도 음, 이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요렇게 요렇게 이제 없어지겠죠. 음. 자, 그럼 이제 여기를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데, 음, 요거는 이제 좀 식을 요렇게 좀 볼게요. 사십 더하기 육십, 음, 사십 더하기 육십이라고 하지 말고 사십 마이너스 육십의 제곱에서 더하기 사십 곱하기 육십, 음, 요렇게 봐주는 게 조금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이십의 제곱이니까 사백이 될 거고요. 음, 여기는 이제 이천사백 되겠죠? 음, 그럼 이천팔백 이렇게 되시니까 x제곱이 이제 이천팔백이니까 x는 이제 루트 이천팔백. 그럼 일단은 백이니까 십 루트 이십팔에서 사, 칠에 이십팔, 이 빼면은 이십 루트 칠입니다. 어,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에 십사 번을 볼게요. 음, 자, 삼각형 요, 요 길이를 줬고요. 그리고 이제 뭐 요런 점을 잡아가지고서는 요렇게 이었더니 전체 넓이를 이 등분을 했대요. 음. 그랬을 때 요 에이디 길이의 곱의 값을 구해달래요. 에이디 길이의 길이의 곱의 값. 자, 그러면 요거를 내가 뭐 여기를 X, 여기를 Y라고 이렇게 한번 둬볼게요. 자, 그러면 넓이를 이 등분한다라는 성질을 줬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식을 한번 적어보면 이분의 일, 삼, 사의 sin A를 이 등분한 것이 이분의 일의 x, y, sin A와 같습니다. 어, 라고 이제 식을 쓸 수 있겠죠. 자, 양변이 또 같은 거 이제 날려줘 보면, 음, 이렇게 날라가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약분될 거고요. 음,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지금 요거였는데 다 날라가고 남는 게 이제 육 이렇게 남네요. 아, 그러면은 요 두 변의 길이의 곱은 육이 됩니다. 라고 우리가 바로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십오 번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대각선의 길이가 피큐이고요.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 크기가 백이십 도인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삼각, 사각형의 넓이가 이 루트 삼이래요. 자, P 플러스 Q가 육일 때, 자, 얘를 구해달라고 합니다. 자, 얘는 그러면은 우리가 곱셈 공식의 변형에 의하여 이렇게 구할 수가 있을 거고, 그럼 삼십육에서 이 피큐를 해주면 될 건데, 그럼 이 피큐 값이 이제 궁금하다 이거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사각형의 넓이는 두 대각선의 길이의 곱에다가 이제 사인 백이십 도를 곱해주면 된다. 그리고 그거를 이로 나눠주면 된다 라고 했으니까, 어, 넓이를 이용을 해주겠다 이거예요. 그럼 이분의 일에 피큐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 자, 사인 백이십 도는 또 사인 육십 도와 같으니까, 어, 이제 이분의 루트 삼이다. 이렇게 곱해주신 게 이 루트 삼이다. 이렇게 되더라 이거예요. 자, 루트 삼 이렇게 날아갈 거고요. 음, 여기가 이제 해주면 여기가 이제 팔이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럼 따라서 피큐는 팔이라는 결과가 나오니까, 아, 삼십육에서 십육 빼주니까는 이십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자, 그리고 이제 십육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번에서 자, 다음과 같은 원뿔이 있는데요. 어, 요 점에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돌아와가지고 얘와 같이 있는 요 모선 쪽으로 돌아오는데, 요게 이제 오피의 중점이 된대요. 음. 이랬을 때 이 감은 길이의 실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을 다, 어, 알려달라. 자, 우리가 이런 입체도형은 기본적으로 평면으로 바꿔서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즉 전개도를 그리셔야겠죠.
자, 그럼 전개도를 그려보면 원뿔의 전개도는 음, 옆면인 부채꼴과 밑면인 원으로 이렇게 구성이 될 거고, 자, 여기가 사가 되니까요. 요 둘레의 길이는 우리가 팔 파이가 됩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모선의 길이가 십이가 되니까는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웠던 호도법에 의하여 요각 세타는 r분의 일, 십이분의 호의 길이 팔 파이가 되니까 삼분의 이 파이입니다 라는 것도 이제 알 수 있겠어요. 음. 자, 그럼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주고요. 어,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가 오가 되고요. P는 지금 뭐 여기서 여기가 동일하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출발을 했을 때 그 중간점인 Q, 여기 길이가 이렇게 되는 어, Q, 여기 길이가 육이 이렇게 되겠죠. 음. 그래서 P에서 Q로 가는데 최소값을 구해달라 어, 라는 것은 즉 선분의 길이를 구해달라는 얘기가 되겠다. 아, 자, 그럼 보니까 이제 삼각형이 탄생을 했죠. 그 중에서 요 피큐의 길이를 구해달라고 하는 거니까 코사인 법칙 쓰시면 되겠다. 음, 자, 피큐의 길이의 제곱은 십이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이의 육에다가 어, 요게 이제 백이십 도죠. 어, 코사인 백이십 도, 코사인 백이십 도다. 자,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코사인 육십 도와 같으니까 음, 여기 이제 플러스로 바뀌고 여기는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음, 이렇게 약분이 될 거고. 자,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십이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 더하기 십이 곱하기 육 이렇게 되겠어요. 음, 뭐 그냥 계산하셔도 되는데 음, 그냥 계산하도록 합시다. 백사십사 더하기 삼십육 더하기 칠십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더해주면은 백팔십에다가 백팔십에다가 여기가 이백오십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이백오십이면은 음, 소인수분해를 좀 해볼까요? 이, 사, 십이, 어, 육, 이, 십이, 일 되고요. 삼, 칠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음, 육 루트 칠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피큐의 길이는 육 루트 칠이다. 어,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십칠 번 볼게요. 음. 자, y는 삼 엑스와 y는 x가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세타라 할 때 코사인 세타를 구해달라고 합니다. 자, 우리 이런 거 이렇게 나오면 음, 뭐 길이 정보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우리가 좀 구하기가 난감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이럴 때는 그냥 임의의 좌표를 하나 이렇게 도입을 해봐요. 그리고 이 좌표는 우리가 좀 하기 쉬운 거, 뭐 x는 일이 가장 편하겠죠. 이런 좌표를 하나 도입을 해서 여기다 이렇게 잡, 음, 적어주시게 되면 음, 그럼 이제 삼각형이 하나 탄생이 되죠. 이런 삼각형이 탄생이 되게 되고, 지금 여기 길이는 이가 되고요. 음, 여기 길이는 지금 루트 이, 그리고 여기 길이는 루트 십이 되는 음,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구해주면 어, 세 변의 길이를 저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음. 자, 그럼 코사인 세타는 세 변의 길이 줬으니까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음, 두 배의 양변 루트 십 루트 이 에다가 루트 십의 제곱 루트 이의 제곱에서 이의 제곱을 빼주시면 되겠다. 음. 자, 그러면은 십이에서 사 빼니까 팔 이렇게 되고요. 루트 십 루트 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사 되고, 어, 여기도 이제 유리화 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오 되고 오분의 이 루트 오다 뭐 이렇게 되겠네요. 음, 오분의 이 루트 오가 코사인 세타의 값이 되겠다. 음, 임의의 좌표를 도입해가지고서 우리가 구하는 것. 음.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볼게요. 어, 십팔 번을 보니까 에이비 다음과 같은 뭐 원 안에 선이 있고 에이비 길이, 그 다음에 에이씨 길이, 그 다음에 사이각을 줬어요. 근데 이제 원의 넓이를 구해달라고 합니다. 자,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우리가 반지름을 알아야겠죠. 음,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여기 있는 요 두 변의 길이를 요렇게 이제 내가 이어주시면 삼각형이 이렇게 탄생을 하게 됩니다. 음, 근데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결국 이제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 건데, 반지름을 알려면 결국에 사인 법칙이죠. 음, 사인 법칙을 통해서 알아야 되고, 그럼 우리가 각을 아는 게 어디가 있냐 라면은 각을 여기를 알아요. 그랬을 때 요 마주본 대변의 길이, 여기 길이만 알면 내가 이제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길이를 모르는 상황. 네, 요 길이는 모르는데 나머지 두 변과 요 사이 각을 안다. 아, 그러면은 요 변의 길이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구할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십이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 마이너스 이, 십이 곱하기 팔에다가 이제 코사인 육십 도, 코사인 육십 도는 이제 이분의 일이니까 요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시게 되면 되고, 음, 요거는 요거 두 개 더하는 게 이제 이십이 되니까, 음, 요렇게 좀 해봅시다. 아니 그냥 합시다. 그냥 하는 게 편하겠네요. 음. 백사십사에다가 육십사 하고서는 구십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어, 이백팔에 이제 구십육을 빼게 되니까는 팔육이에 음, 백십이 이렇게 되겠네요. 음, 그럼 백십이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은 이오십에 육십 되고요. 음, 사 이렇게 되고 칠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사 루트 칠 이렇게 되겠네요. 십육에 어, 맞죠? 그러니까는 A가 사 루트 칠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거를 이제 구해볼 수 있겠어요. 음, sin A는 육십 도, sin A 육십 도니까는 지금 자, 사 루트 칠에다가 루트 삼분의 이를 곱한 게 이 알입니다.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럼 이는 이렇게 이제 약분해서 날아가게 되고요. 음, 요거 이제 뭐 우리 정리할 필요 없이 어차피 우리가 알고 싶은 게 파이 r 제곱이니까 요거 제곱 한번 해보면 삼분의 칠에 십육 파이 이렇게 되겠죠. 음, 그러면은 칠육에 사십이에 음, 백십이 되니까는 어, 따라서 삼분의 백십이 파이가 어, 저 원의 넓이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